장애인 재활학교 가사실 대리석 깨진 거 수리 작업 전 모습입니다. 일단 뜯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.
좋은 세상이
네, 좋은 세상이에요. 좋은 세상. 대리석 수리 중. 참 좋은 세상이에요. 요즘같이 사업하기 좋을 데가 없어요. 왜? 다 찍으면 올라가. 어떻게 하냐고? 그건 와서 배워가세요.
가위로 하는 거지 뭐 이렇게.
네, 그렇죠. 광택 부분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곳이 크랙 수리 하러 왔다가 광을 내줬어요, 이걸. 어휴, 됐다잉. 대박, oh yeah, very good. 이곳은 다른 어떤 분이 일 차 작업을 했습니다. 일 차 작업을 하고 또 문제가 발생해요. 이제 이 차 작업하러 들어온 현장입니다. 보통 일 차 작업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흔적이 남지만 이 차 작업 보시다시피 깔끔하게. 그래서 기술자를 잘 만나야 돼요. 근데 문제는 기술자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거지. 어디 있다고? 놀러 전화하세요.